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삼천당제약 아, 정말 좋다. 어? 자, 삼천당제약 내가 바로 사라 그랬지? 어? 자, 여기 딱 뚫으면 이제부터 대형 시세가 나올 건데. 어? 자, 여러분들 내가 삼천당제약 얼마를 사라 그랬습니까? 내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분들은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제발 부탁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더 말해줘야 합니까? 삼천당제약, 삼천당제약 끝도 없이 말해줘. 어? 자, 삼천당제약 얼마나 말해줍니까? 자, 제가 어제도 마찬가지야. 어제도. 어제도 말해주고 오늘도 말해주고. 자, 여러분들 봐봐. 정말 끝도 없이 말해줬어요. 삼천당제약. 자, 오늘도 천당가자. 칠월 일일, 칠월 이일, 칠월 삼일, 유월에도 말해줬어. 자, 알테오젠, 다, 내가 이건 뭐라 그래서 유월 이십오일이에요. 여러분들 잘 봐봐. 유월 이십오일이야. 두식이가 유월 이십오일 날 딱 여기 봐봐. 내가 며칠 날 써있는지 다 나온다고. 유월 이십오일 나오잖아. 뭐라 그랬어? 두식이가 다 말씀드렸지요. 알테오젠 다음은 삼천당제약. 삼천당제약은 바로 리가켐바이오 이렇게 다 이어진다고. 자, 거기에 에이비엘 바이오까지 다, 에이프릴 바이오 뭐 다. 어? 자, 삼천당제약은 정말 효자 종목이네요. 자, 팔만 원 아래에서 사서 다 먹고 십이만 원 아래에서 또 다 먹고 기회가 또 와. 자, 봐봐. 기회가 또 와요. 삼천당제약을 못 샀으면 리가켐바이오 빨리 봐. 이거 아직 안 갔잖아. 이것도 기회야. 에이비엘 바이오 기회잖아. 안 그렇습니까? 자, 삼천당제약 기회야. 아직도 더 가야 돼. 지금 말입니다. 제약바이오. 이거 제약바이오에 대운이 들어오고 있어요. 대운이 뭡니까? 큰 돈이 제약바이오로 지금 들어오고 있으면서 지금 이 제약바이오 패시브 자금들이 난리도 아니면서 뭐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선물, 옵션 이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 시총 상위주들로 상승 베팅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 여러분들 지금 어, 오늘도 그렇지만 어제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거를 인지할 수가 있을 겁니다. 뭐냐면 자꾸 지금 선물 옵션 가격이 제한 가격까지 폭등이 나오고 있다. 이게 계속 나오고 있어. 이런 소식들이 에이치엘비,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삼천당제약 이런 것들로 지금 어떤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냐면 지수 상승을 이끌어 가려고 지금 배팅이 지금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분위기가 그래. 분위기가. 지금 제약바이오 없으면 여러분들 손가락 빨고 있어야 돼. 지금 제약바이오 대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삼천당제약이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시총 사조야 이제. 어제만 해도 삼조, 뭐 칠, 팔천억 이랬어. 또 사조가 넘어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들을 포착할 줄 알아야지 돈을 버는 거야. 실제로 이런 데 배팅 들어온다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은 자, 천당을 가야 돼. 자, 내가 몇 번을 말씀드렸습니까? 최근에 얼마나 말씀드려. 지금 제약바이오 시가총액만 높으면 그냥 막 올라가. 오스코텍 이런 것도 봐봐. 자, 시총이 벌써 일조 오천억이야. 오스코텍 이 잡주도. 자, 이거 옛날에 내가 이제 오스코텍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도 내가 이거 잡아서 이 대형 시세를 먹었던 종목이 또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지금 파동이 또 제약바이오 삼 차 큰 파동이 지금 나오려고 하고 있다고. 자, 에이비엘바이오. 자, 이런 것도 봐봐요. 큰 파동이 지금 준비돼 있다는 거야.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이건 상, 상장하고 나서 나온 거고, 제약바이오 일 차 파동이, 파동기가 이십 년도야. 이십 년도 코로나 이후에 제약바이오 일 차 큰 파동이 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차 파동이 중간에 한 번쯤 다 이렇게 중간에 한 번쯤 있어. 언제가 됐든 한 번 통 튀던 시기가 있어. 그리고 이제 대시세로 가는 파동이 지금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 중에 제가 삼천당제약은 반드시 봐야 된다. 자, 왜 그래? 지금 여러분들 한번 저기 코스닥에 상위 종목에 뭐들이 있나 봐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요놈들의 돈이 빠졌어요. 큰 돈들이 빠졌어 최근에. 자, 봐봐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큰 돈들이 지금 나갔다고. 그게 어디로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나가, 많이 나갔으니까 저기 호가창이 비어있으니까 칠, 팔 퍼센트 뜬 걸 수도 있는데 이런 거 지금 하면 안 돼요. 바닥에서 지금 이거 끝도 없이 움직일 종목들이에요. 에코프로 그룹은. 그러면 이 돈들이 어디로 들어오느냐? 자, 어디로 들어와? 바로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어? 자, 에이비엘바이오.
어, 오스코텍 이런 것들로 들어오는 거야. 코스닥의 지금 시세를 결국은 제약바이오가 받는 것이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반도체가 짱짱하게 버텨주고 있고, 자, 이차전지는 좀 빠졌지만 이 반도체가 버텨주고 있고, 있고 지금 바이오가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런 것도 봐봐. 이런 쪽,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이런 쪽으로도 지금 돈이 들어온다고요. 결국은 지금 코스피도 이런 쪽도 있지만 코스피에 지금 최근에 케이비금융 같은 거, 어, 이런 금융주로도 돈이 들어오고, 저기 조선주 있죠. 뭐 삼성중공업 이런 거는 이제 사실은 시가총액이 팔 조나 돼요. 어, 코스피 대형 종목이에요. 뭐 한화오션 이런 조선주, 금융주, 반도체, 바이오 이런 것들이 코스피는 짱짱하게 지금 받쳐주고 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에코프로 그룹 때문에 이거 어쩔 수가 없이 코스닥이 엿돼버렸어. 내가 이거 보시면 코스닥은 엿돼버렸잖아. 자, 그런데 이제 바닥이 나오면서 돈들이 어디로 가면서 이 코스닥 지수를 올리느냐? 바이오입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만 하더라도 시총이 하루에 얼마를 올랐어요. 지금 또 십 조가 돼버렸어요. 자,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면, 그러니까 결국은 코스닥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 될 것들이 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야. 저기 바이오 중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이런 것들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 알테오젠, 저기 삼천당제약, 밑에 또 뭐 있어? 저 리가켐바이오, 요런 것들 여러분들 꼭 봐야 돼. 지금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니까. 자, 밑에 또 에스티팜도 있는데 에스티팜보다는 좀 바이넥스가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은 좀 들고, 어, 뭐 에스티팜도 좋아요. 뭐 오스코텍 이런 것들, 어, 오스코텍도 이제 대형 시세 나온단 말이야. 자, 그 밑에 뭐 파마리서치도 눈에 띄긴 하네요. 자, 밑으로 가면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 펩트론 이런 것들도 있잖아. 이런 상위 종목들, 제약바이오 상위 종목들은 지금 배팅들이 막 크게 크게 들어오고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삼천당제약을 그냥 넘겨버리면 안 되는 거야. 봐봐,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수익이 나잖아. 자, 이게 이것뿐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더 갈 거야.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에이비엘 바이오가 전고점을 뚫기, 옛날에 내가 그런 말씀 드렸어. 에이비엘 바이오가 전고점을 뚫어서 대시세가 나오기 전까지 제약바이오는 끝나지 않는다. 그 와중에 알테오젠은 얼마 갈지 모르는 거고, 리가켐바이오도 얼마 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리가켐바이오도 이제 대시세 나올 때가 됐어. 조정 거의 마무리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된다. 알겠죠? 그리고 이 대시세, 제약바이오의 대시세에 어, 두식이 텔레그램에 안 들어와 있으면 안 되겠죠? 음. 자, 어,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안녕.